나 빠맨이! 내가 다 이긴다!
안녕하세요, 아빠맨입니다. 언제나 재밌고 신나는 데바데 모바일 빠밤스. 일단 지금 생존자들이 한 곳에 뭉쳐있죠. 이것도 퍽인지 뭔지 그 효과인 걸로 알고 있는데 아이 몰라, 알잖아. 아무튼 그게 있어요. 그리고 발전기는 저쪽에 있지만 저는 가볍게 600점 먹고 시작합니다. 발전기는 다른 친구들 셋이서 돌려주면 금방 돌아가니까 내 맘이야. 왜요? 이게 무슨 제5인격인 줄 알아. 이거 데바데야, 데바데. 내 맘이야. 600점 먹는데 시간이 오래 걸린... 이거 효과 뭐야? 이거 설마 지금 살인마... 맞네 맞네, 루인이네. 빠져 빠져, 여기 위험해, 빠져. 그런데 이번 판 친구들이 루인 대처를 잘 못하시네. 제가 또 루인박사 루박사 아니겠습니까? 루인 대처를 너무 잘한다고 해가지고 붙여진 별명이죠. 루인박사 루박사. 접니다. 일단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건 불타는 토템, 불토를 찾고 있는 거고요. 그 외에도 루인 대처법이 야금야금 발전기를 돌려주는 거. 발전기를 만졌다 떼고 만졌다 떼고 만떼 만떼. 아니면은 나처럼 스킬 체크에 자신이 있다, 실력이 받쳐준다, 그냥 돌려버리면 되죠. 일단은 아이템 박스 하나 열고 가겠습니다. 자, 발전기 있으니까 제가 보여드릴게요. 나처럼 피지컬이 되는 실력이 받쳐주는 사람들은 루인 신경 안 써요. 왜? 그냥 돌려버리면 되거든. 스킬 체크 무조건 150점 먹어주면 되는 거거든요. 무조건 great skill check. 봐봐. 떴죠? 150점. 이게 뭐? 왼쪽에 루인? 그게 뭐? 나 같은 사람들은 내가 말했잖아. 내가 없는 말, 거짓말 지어내서 하겠습니까? 허세 부리는 줄 알았지? 아니거든. 나 아빠맨이야. 킹빠맨이야. 살인마가 건방지게 루인이 있던지 없던지 간에 나는 그냥 나 해왔던 대로 평소처럼 하면 돼요. 발전기 만지면 됩니다. 뭐 이거 누구나 할 수 있는 거 아닌가? 이게 뭐가 어렵지? Great skill check, 위대한 스킬 체크, 뛰어난 skill check, perfect skill check. 아유, 너무 쉬워. 쉽죠? 킹빠맨 하면 뭐야? 컨트롤 피지컬인데 그 중에서도 컨트롤 밑에 뭐가 있어요? 스킬! 빠 to the skill! Skill skill skill! 스킬은 나 못 따라오지. 이거 봐봐. 실수가 없잖아. 이게 나야. 루인? 아이 너무 쉬워. 에이 뭐야. 내가 여태껏 잘 돌리고 있었네. 보셨죠? 스킬 체크 그냥 일반 스킬 체크 성공하시면 그냥 발전기 터져요. 알람도 가고. 뭔 말인지 아시죠? 나는 다르지. 보셨죠? 물론 저처럼 할 자신이 없다면 방금 그 친구처럼 괜히 고집 부리다가 터뜨리지 마시고요. 그냥 짧게 짧게. 어이 깜짝이야.
잠깐만. 이거 일단은 기다려봐. 지금 와죠. 지금 온 거야. 왜 왔을까? 저기 불타는 토템이 있기 때문이지. 이것도 루인 박사, 루박사, 루자랄, 킹빠맨이가 우리 생존자들을 구원해 주겠구만요. 내가 이번 판의 구원자다. 근데 이거 아까 살인마가 바닥에다가 저거 봐봐. 이렇게 앉아서 가면 <laughs> 모른다 모른다. 불타는 토템 다 부숴버린다 버린다. <laughs> 아까도 말했지만 제가 이제 불타는 토템을 부숴주면은 루인이 없어지기 때문에 다른 친구들이 발전기를 편하게 돌릴 수 있는 거죠. 물론 저는 있으나 없으나 뭐 상관없어요. 하지만 다른 친구들을 위해서. 보셨죠? 루인 박사, 루 박사. 이게 아이 깜짝이야. 괜찮아 괜찮아. 이게 처음에 등장하는 거는 그거 봐, 가짜잖아. 근데 저기서 이제 진짜가 올지 안 올지 결정하는 것 같더라고요. 뭐 아무튼 저는 발전기 돌려주면 됩니다. 보셨죠? 루인 박사, 루 박사, 루자랄, 킹빠맨.